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큐엠식스 사륜 알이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 차량이죠. 거의 말 모델 구매하신 것 같은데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구백칠십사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칠백만 원. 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네요. 연식 대비해서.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삼일 출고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구백칠십사 킬로미터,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나와 있는데 보시면 조수석 앞펜다, 조수석 뒷문짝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품들은 이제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제 엔진이나 이런 부분 안쪽까지 먹은 부분이 없고 골격은 다 멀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로 판정이 나는 거고요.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도 전혀 없습니다. 미션 쪽도 저, 이제 문제 전혀 없고요. 뭐 등속 조인트라든지 다른 부분도 다 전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특이사항 전혀 없고 누유 전혀 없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네, 트렁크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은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네, 여기 보시면 핸들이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구백칠십팔 킬로미터, S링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오토미션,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네, 뒷좌석이고 스마트키, 엔진룸, 타이어는 거의 새 것처럼 보이고요. 휠은 조금 기스가 있고 이 정도면 뭐 그렇게 뭐 이 정도면 평범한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한 것도 아니고 더러운 것도 아니고 네, 평범한 것 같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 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르노 삼성 큐엠식스 사륜 알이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천구백칠십사 킬로미터. 이제 주행거리가 좀 있고 단순 교환이 있다 보니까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는 다 좋아 보이고요. 차는 전혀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판매 금액은 천칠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